내가 무슨 술 중독이야. 그건 진짜 아니야. 음주량과 음주 횟수 조절이 어려운 상태. 어렵지 않다고요! 미친 사람들! 이거 어디 사이트야, 이씨! 아니, 그니까 술 중독이 아니라고요. 습관과 중독의 차이는 뭘까? 습관과 중독의 차이? 습관. 이럴 때는 지식인을 쳐보자. 정의에 대해서. 어떤 행위를 오랫동안 되풀이하는 과정에 저절로 익혀진 행동 방식. 중독. 그것이 없이는 견디지 못하는 병적 상태라는데 없이는 살 수 없는 상태가 중독인 거래. 내가 막 손이 떨리고 막 이렇게 막 미칠 것 같고 아니면 뭐 신체적 반응이 온다. 이런 거면은 이제 중독 아닌가? 습관이 병적인 상태가 되면은 중독인 게 아닐까? 중독은 말 그대로 몸에 해로운 거. 담배 습관이라고 하지 않지. 금단 현상 그리고 끊기 쉽지 않으니까 중독이야. 하지만 안 했을 때 자기가 통제가 가능하면은 습관인 거고 안 했을 때 사람이 미쳐 날뛰면 중독인 거지. 술 중독이 아니지. 내가 술 못 마신다고 지금 막 이러고 있는 게 아니잖아. 제가 무슨 술 중독이에요? 난 그렇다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내가 어? 내가 뭘 불안해. <laughs> 내가 무슨 술 중독이야. 그건 진짜 아니야. 술 중독은 아닌데 술로 뇌 구조가 변형이 온 건 확실함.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자주 술에 비유하거나 자주 술을 언급을 해서 그렇지. 내가 막 그렇진 않아. 여러분, 따뜻한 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차가운 물 좋아하는 사람이 있듯이 그냥 소주가 달아. <laughs> 어이없어. 소주는 달아요. 소주가 단 게 왜 중독이냐고. 내 입맛에는 쓰지 않다니깐.
그래서 마지막에 술 드신 게 언제죠?
아, 기억도 안 나요. 그때 그 로링님 합방 때 마지막으로 먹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먹은 적이 없어요. 소주가 달다. 맥주가 맛있다. 술이 맛이 있다. 맛이 없다. 당신은 쓸 수 있지. 난 달아. 맥주는 특유의 향과 맛이잖아. 소주도 특유의 향과 맛이 있어요. 허, 미쳐버리겠네. 찜을 먹어.
중독인 사람 특, 중독 안 됐다고 우김. 일반인 같았으면 그런가 나 중독인가 함.
진짜 아닌데 자꾸 막 나보고 중독이라고 뭐라고 하니까 난 또 억울해져서 그러는 거지. 이게 뭐가 중독이야. 억까야 억까. 당신들아. 그럼 맨날 스트레스가 많은가 보지.
증류식이면 몰라도 희석식 소주.
<clears throat> 많이 달다고 느끼는 사람은 저혈압일 수 있어. 저 저혈압이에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그런 게 과학적으로 뭐가 있어요?
저 저혈압 있어요. 저 그래서 가끔 힘들어요. 헉, 그래서 내가 달다고 느끼는 건가 그러면? 어? 이렇다면은 모든 게 입증이 되는데? 아, 나 이제 그리고 저 운동 맨날 해요. 어제도 운동 갔다 왔어요. 휴방이었지만 오늘 또 이따가 운동 갈 거예요. 11시 합방 전에. 아니, 잘했어가 아니라 <laughs> 지금 내가 잘했다는 이야기 들으려고 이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미쳐버려. 내가 말하고 싶은 말은 나는 술 중독이 아니다라는 거를 말하고 싶은 겁니다. <laughs> 잘했어를 하지 말라고. 짜증나니까. 씨. 필요 없어요. 칭찬 주지 말고 제가 술 중독이 아니다라는 걸 빨리 인정해 주세요. <laughs> 아, 내가 이렇게까지 내가 나의 무죄를 입증해야 된다고? 아유, 미쳐버려. 술을 얼마나 자주 마십니까? 뭐 이사회라고 할게요. 잔수? 소주 잔으로 마시면은 더 많은 거 아니야? 한 병이 한 7, 8잔 정도니까 한 번에 소주 한 병 또는 맥주 4병 이상 마시는 경우가 얼마나 자주 있습니까? 월 1회. 뭐 많이 마시면 한 병 이상 마시고요. 그냥 지난 1년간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었던 때가 얼마나 자주 있을 수가 없어요. 아니, 멈출 수 있어 언제든. 그냥 그 약속 자리가 많으면 그냥 많이 마시는 거고. 이게 뭐가 중독이야. 지난 1년간 평소 같으면 할 수 있었던 일을 음주 때문에 실패한 적이 얼마나 자주 있었습니까? 아, 이거는 그래도 조금 있어요. 왜냐면 숙취가 있으면 다음날 <laughs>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것도 음주 때문에 뭐 못했다라는 그 결론인 거면 월 1회 정도로 할게요. 지난 1년간 음주 후에 죄책감이 든 적은 얼마 없는데요? 음주 후에 죄책감이 든 적은 없는데요? 음주 후에 누구한테 막 피해를 주거나 이런 적은 없어요. 1년간 월 1회 미만으로 할게요. 뭐 이불킥을 한 적은 없지만 생일 방송 때. <laughs> 생일 방송도 살짝 조금 그 시기 했어가지고 전날 좀 덜 마실걸. 하지만 그거는 내가 자발적으로 마신 게 아니라 이제 같이 마셨던 친구들이 생일이랍시고 이제 엄청 챙겨준 그런 날이었기 때문에. 지난 1년간 음주 때문에 전날 밤에 있었던 일이 기억이 나지 않아. 이거는 좀 많은데요? 저 알코올성 치매예요. 이거는 많아요. 기억이 나지 않는다. 월 1회 정도 있었겠다. 음주로 인해 자신이나 다른 사람 다친 적 있습니까? 없었어요. 한 번도. 친척이나 친구 또는 의사가 당신 술 마시는 거 걱정하는 거 술 아니요? 내가 먼저 봐볼게. 개쫄리니까. 결과 보기. 이거 개억까다. 이거 개억까야. 아니 이 정도로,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개억까인데 진심? 아니 이 정도가 어떻게 10점 이상이 이미 의존 단계래. 음주량과 음주 횟수 조절이 어려운 상태. 어렵지 않다고요 미친 사람들. 이거 어디 사이트야 이씨.
술을 줄이는 단계 아니라 끊어야 된다고요? 아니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이거 개에바지. 아니 이게 왜 의존이냐고. 야, 이게 의존이면은 당신들도 다 의존이야 이거. 봐봐.
누가 이거 중독이네. 보통 사람이었으면 걱정을 하지 객관적 자료를 보고 우기네.
아니 그게 아니라 상담센터? 여기 전화해야 돼. 아니 이건 아니야. 아니 월에 두 번 내가 월에 약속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두 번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아무리 개찐따여도 진짜 한 세네 잔 마실 때도 있고 10잔 이상 마실 때도 있고.
오늘의 결론 두콩이는 알코올 의존증이네.
아니라고! 아니 이건 진짜 말이 안 돼.
내 생각에 이거는 아무튼 뭐 공공기관에서 뭐 하는 그런 테스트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이렇게 좀 무섭게 말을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사람들이 좀 경각심을 갖게끔 하는.
또 반병만 마셔야 되고.
안주는 창피한 게 아닙니다. 그 결과를 믿지 못하고 부정하는 게 창피한 것입니다.
아니라니까. 아니야. 난 진짜 아니긴 해. 아니 진짜 아니야. 야, 이거 안 돼. 이거 사람이면 이거 무조건 나와. 이거 무조건 양성이야.